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마을 접수원 히노에한테 이야기해볼게요.
イサ団子は至福の味わい。
마을 퀘스트 별 세 개.
どのクエストに挑まれますか？
자, 이번에는 사냥 모래평원의 대도둑 쿠루루야크 한 마리 사냥 해볼게요. 목적지는 모래평원이네요. 오, 여기는 처음 가보는 장소거든요. 그리고 의뢰주는 모래평원의 운반체. 의뢰 내용은 힘들게 손에 넣은 비룡의 알을 모래평원 너머의 마을로 옮기고 싶은데 가는 길에 쿠루루 야크가 있어서 알을 발견하면 바로 가져가 버려.
決められない時はお散歩や お昼寝でもして一息つく のもおすすめですよ。
이미 몇 개는 뺏긴 상황이야. 부탁해.
急がば回れです。
모래평원에 쿠루루 야크를 해치워줘. 오, 해치우러 가야겠죠? 퀘스트 수주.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自愛くださいね。
퀘스트 출발. 모래먼지 빛나는 황량한 땅, 모래평원이네요. 오.
命少なし万目 考慮。
생명도 적고 보이는 곳 모두 황량하니
不毛の原野血 肉に飢えた。
불모의 대지에 굶주린. 와, 진짜 사막이다.
獣の群れが牙を向く。
짐승의 무리가 엄니를 드러내네. 오, 이렇게 생겼네.
悠々カンカンご用心。
공룡처럼 생겼네요. 살며시 슬금슬금 경계하며.
抜き足差し足泥を潮流。
오, 아니구나. 까치발로 걸어가는 도둑 조룡. 아, 조룡.
卵かき寄せ勇 み足。
알을 지나치게 긁어 모았네.
俗許すまじとらまえろ。
도둑은 용서 못한다. 저놈 잡아라.
とんずら表出とらまえろ。
손살같이 도망간다. 저놈 잡아라. 황야의 도둑 쿠루루야크. 느낌이 안 좋네요. 뭔가 엄청나게 <laughs> 날렵한 그런, 어, 몬스터 같거든요. 일단 선물은 챙길게요. 챙기고. 오, 여기 지금 <laughs> 뭔가 엄청 황량하거든요 지금. 와, 되게 넓네. 일단 따라따 타고 저쪽으로 뛰어가 볼게요. 물음표가 두 개 있거든요. 어떤 걸려나? 가자! 후! 어이구, 어디야? <laughs> 아, 조금만 더 높이 뛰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낚시가 있네요. 낚시는 뭐지? 오, 어, 갑자기 낚시가 되네요. 물어!
来 い大物。
문 건가? 아닌가? 아, 이제 던진 거네요. 물었다! 오오. 오케이. 우와. 오.
釣 るぞ。
오, 다 잡아갈게요. 돈 좀 벌어야지. <laughs> 자, 저 물음표들이, 어, 저희 숙소랑 지금 가까워졌어요. <laughs> 그러면은 올라가가지고, 어, 올라가가지고 가볼게요. <laughs> 가자! 낚시 재밌네요.
さてと。
<laughs> 어허, 다시 왔어. 저 이쪽에 애들이 심심했는지 여기까지 왔거든요. 요 근처까지. 저기 있는데. 어, 저기 있다. 저 녀석이랑 싸우는 거였거든요. 안녕, 내가 왔다. 오케이, 한 바퀴 굴르고 때린 다음에 놀랬지.
目標発見。
빠샤 굴러주고요. 근데 때리고 빠샤 빠샤 때리고. 오,
最高の気をつけろ。
어, 뭔가 되게 날렵한 아이랑 싸우는 것 같거든요. 받아라.
覚悟。
자, 아, 오케이. 잘했어. 따랐다. 빠샤 빠샤 공격. 오케이. 공격.
ぶちのめす。
자, 필살기 맞췄고요. 오케이, 이제 노란색이에요. 뒤에서 빠샤. 아, 왜 안 맞아? 으, 하나도 못 맞췄어. 와. 아야야. 으. 자, 에너지 하나 채우고요. 오케이. 뚜뚜. 받아라! 필살기다! 오케이. 오호. 공격! 오케이. 으, 뚜, 뚜, 뚜.
저, 저.
もらった。
필살기! 아, 아까. 오케이, 그래도 에너지는 달았고요. 저, 저. 파워업! 공격!
せい。
오. 오호호호. 뭔가 통을 들었거든요?
全開で行くぜ。
받아라! 오, 뛰어간다.
追いかけるぞ。
오케이, 그러면 다시 따랐다 어딨어? 따랐다 일로와. 타고
それいけ。
그 다음에 부싯돌을 갈면서 또 뛰어가 볼게요. 아, 숫돌. <laughs> 숫돌인데 부싯돌이라.
砥石の出番だぜ。
오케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가자! 어, 어딨나? 여기, 여기 있네요. 물 마시고 있네요. 그 물을 마신다고 싸워야지.
も らった。
오, 뭐야. 뭐야, 불이 나와요? 어디서? 오, 우리 편이 불 쏜 건가?
この調子で依頼達成だ。
공격! 우와, 많이 난다.
本番はこれから。
에너지 채우고.
やばいのが来る ぞ。
아니야, 아니야, 갈지마, 갈지마. 에너지 채워야 돼. 하하. 어, 어, 잠깐만. 에너지 채워야 되는데, 여기 있다. 오, 방금 위기였거든요? 아차차. 어, 얘 왜 멍 때리고 있지? 자, 받아라. 아이, 반대를 때리네.
こいつを食らいだ。
받아라. 으짜. 으짜. 공격, 공격. 빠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칼을 안 꺼냈는데. 후. 공격. 자.
蹴散らしてやるぜ。
필살기. 오케이. 오, 용, 용조종 됐고요. 그러면 가자.
総流行くぜ。
벽에 박아야지.
その調子だ。
가자. 또 벽에 박아야지.
その調子だ。
가자. 이쪽 벽에도 박아야지.
恐れ入ったか。
공격.
覚悟しやがれ。
빠샤. 오케이. 굿.
もらった。
필살기.
お前をお供に選んでよかったよ。
오케이. 공격. 오케이. Main target clear 했고요. 오, 얘는 생각보다 약한 애였던 것 같아요. 되게 날렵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 날렵하진 않네요.
悪く思うなよ。
뭔가 스킬 쓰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자꾸 뭔가 통을 들긴 하는데 뭔가 유효타를 많이 날리진 않은 것 같아요.
もらってい くぜ。
배를 갈라서 선물을 받아주고요. 오케이.
クエスト成功。
예.
はあ。
퀘스트 완료. 여기 선물 이것저것 많이 받았고요. 예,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